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영상으로 하늘뜻 펴기를 한 지 이제 삼 주째네요. 음, 생각보다 여러분의 얼굴을 보지 못하는 기간이 되게 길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참 우리 친구들이 많이 보고 싶은데, 음, 곧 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죠? 네, 곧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까지 건강히 잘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러면은, 음, 하늘뜻 펴기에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 듣는다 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 여러분의 이렇게 통통 튀는 아이디어를 좀 듣고 싶은데요. 저는 약간 여러분처럼 그런 재미있는 생각을 잘 못하는 사람이어서, 음, 듣는다라는 단어를 들으면 그냥 귀에 들리는, 귀에 소리가 들리는 음, 뭐 그 정도의 평범한 생각만 떠오릅니다. 어, 물론 뭐 귀로 소리를 듣기 조금 어려운 분들은, 어려운 사람들은 아마 다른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어, 하지만 대체적으로는 저처럼 듣는다 라고 하면 귀로 소리를 듣는 것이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어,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오늘 여러분이 읽은 말씀에 나왔듯이 예수님께서 듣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그런데 그 듣는 것이 하늘뜻 펴기에서 아주 아주 중요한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음, 지난주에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했었죠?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말했었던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었죠. 자, 이번에는, 어, 그 바로 다음 이야기인데요. 음, 그때 베드로가, 어, 대제사장의 집 안뜰에 있었을 때 예수님께서도 대제사장의 집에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때 그곳에서 신문을 받고 계셨어요. 이 신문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음, 막 캐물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대제사장과 뭐 율법학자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아, 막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었어요. 당신, 당신은 대체 뭘 가르치고 다니는 겁니까? 이렇게 막 캐물어보고 있었어요. 신, 신문 당하고 있었죠. 어, 하, 이거를 이제 신문 당하고 있는 과정이 재판이었는데요. 사실 재판. 이렇게 예수님을 재판하는 사람들을 산헤드린이라고 합니다. 대제사장, 율법학자, 장로들, 어, 이 사람들이 바로 산헤드린이었어요.
어, 이제 재판을 하는 사람들이었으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이 산헤드린이란, 산헤드린이라는 기구가 법원 같은, 음, 그런 기구였겠죠, 아마. 그래서 근데 이제 이 산헤드린은 권력이 굉장히 강력했어요. 힘이 아주 아주 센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유대인들에게 아주 엄청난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이 힘이 센 산헤드린이 예수님한테 막 이렇게 질문을 하다가 재판을 하다가 결국에 어떤 결론을 내리느냐? 우리가 예수를 죽여야겠다. 이런 어마어마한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를 데리고, 예수님을 데리고 로마의 총독인 빌라도에게 가지요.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을 보면요. 어, 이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데리고 빌라도에게 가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요. 예수님을 처형한다고 했을 때, 어, 이 권한은 사실 산헤드린에게 있지 않고 로마 총독에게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제 빌라도는 예수님을 넘겨받고 예수님과, 아, 예수님에게 여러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이 유대 사람들의 왕이요? 당신의 동족이 당신을 나에게 넘겼소. 당신은 대체 무슨 짓을 한 것이오? 이런 많은 질문들을 남겨요. 이 질문 끝에 여러분이 오늘 읽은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대답을 하시느냐? 당신이 말한 대로 나는 왕이요. 나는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 태어났으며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 이 세상에 왔소. 진리에 속한 사람은 누구나 내가 하는 말을 듣소. 자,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진리라는 말이 조금 어려워요. 그렇죠? 보통은 진리라고 하면, 음, 시간이나 공간에 상관없이 늘 사실, 늘 진실인 것을 의미해요. 음, 빌라도가 이렇게 질문을 던진 후에 그는 유대 사람들에게 가서 예수를 풀어주겠다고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 전체는 이제 삼십칠 절뿐만 아니라 이십팔 절부터 사십 절인데요. 어, 이거 전체를 쭉 이렇게 훑어보면은 유대인들보다는 빌라도가 차라리 낫게 느껴지기도 해요. 어, 빌라도는 예수님과 계속해서 대화를 나누기도 하고 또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하기도 했으니까요. 그런데, 그런데 결국 빌라도는 예수님을 처형합니다. 빌라도는 그렇게나 고민을 하는 것처럼 보였으면서, 그렇게나 고민을 했으면서 왜 예수님을 처형했던 것일까요?
왜냐하면 빌라도와 산헤드린은 서로 이익을, 어, 서로에게서 이익을 쫓았기, 찾았기 때문이에요. 좀 어려운 말인데, 어, 둘이 힘을 합침으로써 자기에게 좋은 것들이 있었어요. 음, 예를 들어볼까요? 어, 로마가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었죠. 그런데 로마는 늘 강압적으로 군 것은 아니었어요. 어, 로마는 어, 유대인에게 어느 정도의 통치권을 줬어요. 자기들끼리 지낼 수 있도록 조금 풀어주기도 했어요. 그렇게 풀어주니까 이제 이런 로마의 통치 하에서 산헤드린이 권력을 이렇게, 어, 가지고 있을 수 있었던 것이죠. 로마가 허락한 권력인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산헤드린은 이 로마의 통치에, 통치를 지지해야만 권력을 계속 유지할 수 있었어요. 로마가 유대인들을 괴롭히는데도 산헤드린은 로마를 응원했던 것이죠. 어, 즉 빌라도, 그러니까 로마 총독과 산헤드린, 이 사람들은 한 통속이었어요. 크게 다른 사람들이 아니었다는 뜻이에요. 어, 빌라도가 유대인들보다는 나아 보이지만 결국 그 사람은 로마의 총독이고 산헤드린과 뜻을 함께하는 사람이었어요. 빌라도는 결국 진리가 무엇인지 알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형에 처했던 것이지요. 이 상황을 생각해보면 굉장히 격정적이에요. 막 정신이 없고 무서워요. 예수님은 음, 자기 편이 단 한 명도 없이 홀로 서 있었지요. 바깥에는 예수를 죽여라 라고 말하는 유대인들이 서 있었고요. 그리고 또 앞에는, 이 앞에는 예수님의 목숨을, 예수님의 죽음을 판가름할 수 있는 빌라도가 서 있었어요. 음, 제가 만약에 이런 상황이었다면 저는 두렵기도 했겠지만 한편으로는 아주 많이 외로웠을 것 같아요. 이 외로움은 물론 혼자 있기 때문에 외롭기도 했겠지만 한편으로는 아무도 나의 소리를 들어주지 않기 때문에 외로움이 왔을 것 같아요. 음, 하늘뜻 펴기를 시작할 때 듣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예수님은 한 번도 진리를 이야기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도 자신을 미워하는 사람들에게도 그리고 빌라도와도 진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지요. 사실은 예수님이 그 진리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그들은 이미 진리를 만났던 것이죠. 그런데 그 사람들이 진리를 귀로 들었다고 해서, 진리를 만났다고 해서 결코 이 그것을 알고 있는 것은 아니었어요.
유대인들의 왕이냐? 라는 질문을 들었을 때 예수님은 그것을 뛰어넘는 이야기를 하세요. 왕이냐 아니냐, 이것은 사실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이죠. 정말 중요한 것은 진리가 무엇이냐? 라는 질문인 것이에요. 제가 믿기로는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이 진리이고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가 바로 진리입니다. 단순히 듣는 것은 그것을 알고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 듣기로는 예수님을 미워했었던 유대인들도 들었으니까요. 그러나 그 사람들은 진리를 알지 못했고 오히려 예수님에게 화를 내고 하나님을 모욕했다고 음? 아주 아주 화를 많이 냈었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단순히 귀로 소리를 듣는 것으로 끝났어요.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예수님의 말씀을 그리고 소외된 친구들의 목소리를 귀로만 들을 것이 아니라 내 마음으로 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저 소리만 듣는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진리를 결코 알아차릴 수 없을 거예요. 그리고 또 아픈 친구들의 마음 역시 절대 알 수 없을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의 말씀을 새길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슬픔과 외로움을 생각해보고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진리에 대해서 고민해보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한 주 즐겁게 잘 지내고 또 음, 사순절인 만큼 예수님이 그러셨듯 이웃의 고난에 통참하며 한 주를 잘 보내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진리를 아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곁에 머물며 말씀을 듣는 사람도 알아차리기 어렵고 예수님에게 직접 물어보는 사람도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의 머리에 물음표가 생길 때, 진리가 무엇인지 고민이 들 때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자 합니다. 단순히 소리만 들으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활짝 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그 말씀을 마음에 소중하게 간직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이런 마음이 예수님께 들릴 수 있도록 소망을 담아서 기도합니다. 사순절 셋째 주입니다. 예수님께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예수님처럼 이웃의 고난에 동참하겠다고 다짐해봅니다. 이 사순절을 그리고 이 시기를 잘 지낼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고백과 다짐이 담긴 마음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